아, 예, 안녕하세요.
방금 전화드렸었는데요.
예.
이게 좀
이쪽으로 오셨어요.
게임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막 팬이 엄청 돌면서 그냥 컴퓨터가 완전히 그냥 다운이 되더라고요.
예.
뭐가 문제인지 몰라서.
팬이 엄청 돈다 그러면은 열 때문에 그러겠죠?
그 뭐 그냥 스타크래프트 이런 거 하면은 괜찮은데 좀 그냥 요즘 게임이라고 하나?
예.
그런 거 배틀그라운드 이런 거 하다 보면 저기 윙 이러더니 그냥 다운되거든요.
팬이 도는 게 뭐 이게 돌아요? 이게 돌아요?
이거 같아요.
이거요?
이게 소리가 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도는 것 같아요.
그래픽카드에서 온도를 못 잡는다 그러면은
이게 한 2년 전쯤에 중고로 샀던 거거든요.
아. 그래픽카드에서 만약에 못 잡는다 그러면 큰일인데.
이런 그래픽 카드도 수리가 혹시 되나요?
저희 쪽에선 못하죠.
그런가요?
그쵸.
그냥 바꿔야 되는 거나요, 그럼? 만약에 저게 문제라면?
그쵸. 만약에 저게 문제라면은 바꿔야 된다는 거고. 드라이버는 혹시 깔아보셨어요?
제가 컴퓨터 그렇게 안 해가지고 사실 <laughs> 깔아본 것 같은데 너무 오래전에 거의 뭐 한 6개월에 한 번씩 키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예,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요.
따로 뭐 깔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래도.
아 근데 나도 노력해 봤겠지? 아니 물 좀 먹겠습니다.
아, 예, 드세요.
갑자기 업데이트.
업데이트 난 안 해.
지금 하고 있어. 윈도우.
왜 하지?
이미 받아놓은 거를 업데이트 하는 거예요, 얘가.
하도 안 켜서 그랬어.
아니야, 요즘 그래도 스타 몇 번 했어.
멋있다. 케이스가 멋있어.
아, 집 근처에 이렇게 있는지 몰랐네. 이거 뭐 계산서 발행하지 역시.
야, 얘도 도네 갑자기.
그래?
어제 안 돌았었죠.
이건 뭐야?
SSD.
아, 이게 하드야? 와, 이 소리야. 게임하다.
저거 더 컸잖아.
와.
유튜브도 좋아하니까 보면서 하면 되겠다.
다시 한번 껐다가 켜볼게요.
네.
멈다.
그냥 꺼져요?
그냥 아예 뭐 멈추더라고요. 화면이 까매지면서 까매졌었죠 화면.
멈춰버려요?
응. 그냥
롤, 뭐 배그할 때만 그래요? 아니면은
배그나 뭐 여기 그냥 다른 깔려있는 게임도 있거든.
예,
뭐 이런 거 비맨지 이런 거.
그런 거 해도 그래요?
네.
스타에도 그렇고?
스타는 안 그래요.
스타는 안 그런데
네. 좀 이렇게 뭐 3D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예.
동화가 조금만 생기면은 그런 것 같더라고.
그런 거, 예.
그러면은 드라이버부터 일단은 다시 깔아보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케이스를 완전히 덮고 하면 좀 빨리 그러는데 제가 이거 연 다음에 선풍기를 여기다 불고 하면 좀 버티긴 하거든요.
예. 예.
근데 <laughs> 어차피 결과적으로는
온도 체크하는 걸로는 어느 정도 올라가는지 체크는 해보셨어요?
아니 뭐 따로 뭐 그런 거 깔아서는 안 해봤고.
안 해보셨어요? 깔려있는데?
내가 해봤을 거야.
<laughs>
근데 제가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네. 나도 노력했다니까.
CPU 쪽은 뭐 그렇다고 치고 그쪽도 그럼 그렇다고 쳐야 되는데.
컴맹인 거 어떡해. 근데 이게 흡기가 이게 되나? 가만히 빨려 이걸로?
여기 옆에 있겠지? 좀 부족해 보이긴 하지.
이게 공랭이지? 야, 자동차 엔진 마냥 공랭 수냉이야 그럼?
흡기 100이 다 있어. 신기해 컴퓨터도.
그러면은
수능은 왜 위에 뭐 라지에다가 이렇게
라지에타로, 라지에타에 팬도 있어?
그 물 돌고 거기에 팬 달린 거.
그러니까 라지에타 팬도 있냐고. 야,
그럼 비싸서 못 하는 거지.
비싸 그거? 125cc도 수냉인데 컴퓨터도 수냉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비싸.
앉아 계세요.
네?
아, 예.
네. 버려갖고 진짜 안 추웠어. 이 노래를 존나 타고 싶어.
뭐야? 자급 300만 원.
CPU하고 GPU하고 둘 다 온도 문제는 아니고요.
아, 그래요?
예. 지금은 일단은 파워 쪽이나 그쪽을 의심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새거 사면 될 것 같아.
갈아봐야 하는 거죠, 그쵸?
그쵸. 지금 이제 요거 한번 돌려보고 테스트를 할 건데,
파워 중고 산 거 아니죠?
새거 샀어. 99,000원 줬어. 10만 원이면. 근데 네가 바꾸래서 이거 산 건데? 바꾼 건데? 네가 물어내. 네가 물어내.
얘네 파워가 좀 잘 그러기는 해가지고,
아, 그래?
예.
네가 고른 브랜드인데.
내가 뭘 알고 골랐겠니? 네가 이거 사라고 해서 산 거지.
난 저걸 찍어주지 않았겠지.
와, 양아치네. 너 여기 이거 나한테 팔고 얼마 먹었어?
30만 원 먹었나 봐. 30만 원 파워 바꿀까?
파워 문제면 그치 뭐. 근데 사실 나는 스타만 되면 되긴 하는데. 아유, 그래도 왜 꽂고.
파워를 바꿨어도 동일 증상이 나왔어요.
아, 그래요?
네.
파워 문제가 아니야. 파워 문제지. 아.
그러면 뭐 컴퓨터 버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밖에 없지 않아? CPU 이거 메인보드 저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
그냥
응.
예, 문제가 아니에요. 가이드
엄청 연기적으로 그럴 거 없어? 진짜. 아이폰 그렇게 다녀. 알았어. 혹시 사장님 언제 몇 시까지 계세요?
저희 5시까지요.
5시요?
네, 오늘은 5시까지.
아,
그러면 좀 먹고 올래요?
저희 밥 좀 먹고 와도 될까요?
아, 그러셔도 돼요.
네.
네.
요 주차 혹시 등록 한 번만.
아, 나갔다 오실 거예요, 아예? 네. 바로 교체돼서 왔나 보네. 이게 그저께 왔나? 그저께 왔나? 글카 문제입니다. 지금 글카 바꿔가지고 하고 있는데, 제 거는 3060 Ti고요. 이제 이손님 거는 3070이었던 것 같은데 3070입니다. 3070. 3060 Ti로는 지금 잘 돌아가요. 아, 이게 아니지. 아, 직접 걸어서 테스트를 해야 되네. 잘 돌아갑니다. 지금 파워 문제도 아니고 글카 문제였어요. 온도 문제는 아닌데 글카에서 뭐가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는 다 그래픽카드만 제 거 꼽아놓은 상태에서 다른 거 나머지들은 다 원상태를 하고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글카 전원이 한 군데서 나오는 모델입니다. 진짜 이 조텍 요거 모델들은 진짜 이거 꽂기 힘들어. 자, 이제 원상태입니다. 그래픽카드만 달라요. 그래픽카드만 제 거고. 올라오네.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올라왔고요. 어디 갔어? 바로 그냥 OCCT 돌려보겠습니다. 잘 돌아. 안 꺼질 것 같아. 온도는 몇이나 나오나 보자. 글카 문제인 거는 네, 컴퓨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저께 저 커피 달라고 사람인데 지금 계실 겁니까?
아, 예. 지금 있어요.
네, 그리고 저기 있잖아요. 그 하드를 어디 폐기
예. 전화가 안 들리는데요? 예.
컴퓨터의 하드.
예.
그거 그러면 빼주실래요? 그러면요, 하드를.
아, 그냥 빼드려요? 안 쓰실 거예요, 아예?
예. 아. 예. 하드 지금 거기 들어간 거 있잖아요. 어저께. 거기에 달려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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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먼저 쓰던 하드가 지금 거기 컴퓨터에 보조로 들어가 있다고요. 거기 달려 있다고요. 달려 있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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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얘기냐 했네. 잘 돌아갑니다. 제 걸로는. 다시 이제 원래 거 3070으로 꽂고요. 그러다 다시 한번 켜보고. 어저께 내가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원래 거 하드가 거기에 달려 있다고 새 거에 보조. 어저께는 알았다고 하시더니 오늘 또 딴 얘기를 하시네. 이거 뭐냐? 아, 그냥 위에서 뭐가 떨어진 거 같네. 아, 진짜 이거 너무 꽂기 힘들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네, 다 원래 겁니다. 다 원래 거고 정상적으로만 뜨는지 한번 돌려보고요. 드라이버 이제 다시 올라오는지 보고, 이것도 일단은 올라오니까 됐고, 전원을 끄고 딴 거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OCCT 돌려봅니다. 접촉 불량이었을 수도 있으니까 단순히 보자 한번. 아니다, 이러면서 꺼져. 꺼질 것 같아. 안 꺼진다 그러면 접촉 불량이에요.
접촉 불량 그냥. 안 꺼지나? 안 꺼진다. 꺼지네. 꺼지네, 꺼지네. 글카 불량. 그냥 판단 났습니다. 글카 불량으로. 저는 그렇고.